안녕하십니까? 오랜만이죠? <laughs> 제 남동생이 군대에 갔습니다. 잘 갔다 오고 건강했으면 좋겠다. 군대에선 면봉을 귀에 넣지 말거라. 알았니? 왜냐면 제 남동생이 귀에 면봉을 넣었다가 면봉이 귀에 쌓인 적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랬습니다. 여러분, 지금 누워있다가 심심해서 갑자기 제 이 비밀 영상 계정에 들어갔는데 누가 또 구독을 했어요. 구독자 3명, 구독자 3명. 3명 모으기도 쉽지가 않네요. 그럼 또 어느 날 확인해서 한 10명 되면 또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모두들 고생하십시오. 아, 추석에 깻잎전 하다가 요거 썰다가 여기 썰었어. 손톱이 이렇게 슝 날아갔어요. 이제 그럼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.